제가 예순세 살이 되도록 이런 배신은 처음이었습니다. 평생 전통시장에서 채소 장사하며 홀로 키운 외동아들 민수, 그 아이가 결혼한다기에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비 며느리가 저보고 이런 말을 했어요. 시장 아줌마 냄새난다. 결혼식에 오지 마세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억척스럽게 살아온 제 인생이 한순간에 투정당한 기분이었어요. 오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시간 내주세요. 정말 놀라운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벽 네 시 삼십 분, 오늘도 어김없이 일어났습니다. 벌써 삼십오 년째 같은 시간이죠. 혈압약 먹고 된장찌개에 계란 하나 풀어 끓여 먹고 묵은 김치 꺼내서 밥 한 공기 뚝딱 비웠습니다. 이렇게 먹고 살아야 힘이 나거든요. 시장일은 체력 싸움이니까요. 전통시장으로 향하는 길, 새벽 공기가 차갑습니다. 한겨울엔 손가락이 곱아서 돈 세기도 힘들었죠. 장갑을 껴도 소용없었어요. 양파 까고 마늘 다듬다 보면 손이 다 트고 갈라졌습니다. 여름엔 또 어떻고요. 땀이 비 오듯 해도 쉴 수 없었어요. 에어컨 하나 없는 시장에서 하루 종일 서 있으면 다리가 퉁퉁 붓죠. 그래도 민수 생각하면 힘이 났습니다. 시장 입구에 들어서니 벌써 몇몇 상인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말순아, 오늘도 일찍 나왔네. 옆가게 영자 언니가 인사합니다. 예순다섯 살인데도 여전히 생선 가게를 하시죠. 영자 언니는 남편이 도박으로 집안을 거덜내고 도망간 후 혼자 아들 둘을 키웠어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 먹고 살아요. 국민연금 삼십만 원으로는 약값도 안 되니까요. 네, 언니, 오늘 민수 만나기로 했어요. 아이고, 결혼 준비는 잘 돼가? 며느리 될 아이는 어때? 전 억지로 웃었습니다. 좋은 아이예요. 사실은 며칠 전 있었던 일이 계속 가슴에 걸렸지만 남들에게 말할 수 없었어요. 자식 자랑도 못하는데 자식 흉은 더더욱 못 보죠. 그게 우리 나이 사람들 마음이잖아요. 채소 가게 문을 열고 물건들을 진열하기 시작했습니다. 배추, 무, 양파, 감자, 새벽 세 시에 농수산물 시장 가서 떼어온 것들이에요. 무거운 박스들을 나르느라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지만 삼십오 년이면 익숙해질 법도 한데 여전히 힘들었습니다. 남편이 교통사고로 떠난 게 이십팔 년 전이었습니다. 그때 민수는 겨우 다섯 살이었어요.
어린 아들 손잡고 남편 장례식장에 갔던 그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보험금도 제대로 안 나왔어요. 가해자가 무보험이었거든요. 음주운전이었는데도 합의금 삼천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그것도 장례 비용이랑 병원비 정산하고 나니 천만 원도 안 남았어요. 그때부터 시작됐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채소 장사. 손님들한테 아줌마 이거 좀 깎아줘 소리 들어가며 네, 네 하면서 억지로 웃었죠. 민수 학원비 벌려고 대학 등록금 마련하려고 한 달에 백만 원씩 들어가는 학원비가 그렇게 무거웠어요. 수학학원, 영어학원, 논술학원 남들 다 보내니까 안 보낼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키운 아들이 서른두 살이 됐습니다. 대기업은 아니지만 중견기업에 다니고 월급도 사백만 원 정도 받아요. 저한텐 효자죠. 매달 오십만 원씩 생활비도 주고요. 처음 취직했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엄마, 이제 고생 그만해. 내가 돈 벌게 하던 그 말에 눈물이 났었죠. 그런데 연애를 못했어요. 소심한 성격 탓인지 여자 앞에만 가면 말을 더듬었죠. 소개팅을 수십 번 시켜도 번번이 실패했어요. 민수야, 너무 소극적으로 굴지 마. 자신감 있게 행동해 라고 조언해도 소용없었습니다. 회사 동료들이 하나둘 결혼하는 걸 보면서 민수는 더 위축됐어요. 그러다 육 개월 전 드디어 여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서연이라는 아이였어요. 스물여덟 살, 대기업 마케팅팀, 예쁘고 똑똑해 보였습니다. 긴 생머리에 하얀 피부, 단정한 옷차림. 처음 봤을 때 생각했어요. 우리 민수한테 과분한 여자구나. 서연이 부모님은 대기업 임원과 대학 교수라고 했습니다. 강남의 아파트도 여러 채 있다고 했죠. 그런데 첫 만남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제가 정성껏 차린 밥상을 보더니 눈살을 찌푸렸어요. 갈비찜, 잡전, 나물 반찬까지 새벽부터 장 봐서 다섯 시간 동안 준비한 거였는데요. 어머니, 이런 음식 말고 좀 깔끔한 걸로 해주세요. 기름진 게 너무 많네요. 요즘은 다들 건강식 먹잖아요. 이게 뭐가 어때서? 다 민수가 좋아하는 거야. 민수가 제 팔을 살짝 잡았습니다. 엄마, 서연이가 입맛이 좀 까다로워서 평소에 샐러드랑 그런 걸 먹거든. 서연이는 젓가락도 제대로 안 들었어요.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다가 저 다이어트 중이라 하고는 물만 마셨습니다. 다섯 시간 공들인 음식이 그대로 남았죠. 그날 서연이가 화장실 다녀오다가 민수한테 속삭이는 걸 들었어요. 일부러 크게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오빠, 어머니한테서 시장 냄새가 너무 나요. 옷에도 배어있고 손톱 밑에 때도 있고 결혼식 때는 좀.
우리 집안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아빠 회사 임원들도 오시고 엄마 대학 동료들도 오실 텐데. 서연아, 그래도 우리 엄마인데 체면이 있잖아요. 시장에서 장사하는 분이 사돈이라니 친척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우리 집안 품위가 떨어져요. 아빠가 알면 결혼 반대할 거예요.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시장 냄새라니. 삼십오 년 동안 이 냄새와 함께 살았는데 이게 제 인생 냄새인데. 그날 밤 민수가 조심스럽게 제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엄마, 잠깐 얘기 좀 해요. 그래, 뭔데? 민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어요. 엄마, 서연이 부모님이 체면을 많이 중시하셔서 결혼식에 안 오시면 안 될까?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뭐라고? 내가 내 결혼식에 안 가? 서연이가 부탁하는데 자기 집안 망신이라고. 대신 결혼하고 나서 자주 찾아뵐게. 서연이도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바뀔 거야. 처음엔 다들 시댁이 부담스럽잖아. 민수야, 내가 내 엄마야. 내 결혼식에 엄마가 안 가면 그게 말이 되니? 엄마, 제발, 나도 힘들어. 서연이가 결혼 안 한다고 하면 어떡해. 서른두 살에 겨우 만난 사람인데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평생 아들 하나만 보고 살았는데 그 아들마저 제 편이 아니었습니다. 박말순 육십삼 년 인생이 이렇게 초라할 줄은 몰랐어요. 알았다, 안 갈게. 내가 행복하면 됐지. 민수가 미안한 표정으로 나갔습니다. 그날 밤 전 한숨도 못 잤어요. 베개가 눈물로 젖었죠. 아들 결혼식에 못 가는 엄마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남편 없이 혼자 키운 아들인데 대학 졸업식 때도 취직했을 때도 누구보다 기뻐했던 제가 결혼식에는 갈 수 없다니. 그런데 삼 일 후였습니다. 시장에서 채소 정리하고 있는데 낯선 여자가 찾아왔어요. 단정한 차림의 이십 대 후반 여성이었습니다. 박말순 사장님 맞으세요? 네, 누구세요? 저는 윤지라고 합니다. 서연이 대학 동창이에요. 사장님께 꼭 알려드려야 할 게 있어서 왔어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무슨 일로? 윤지 씨가 주변을 둘러보더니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서연이 진짜 모습을 알려드리려고요. 사장님 아드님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녀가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서연이가 사십 대 중년 남자와 팔짱 끼고 있는 사진이었어요. 호텔 앞에서 찍은 것 같았습니다. 남자는 비싼 양복을 입고 있었고 서연이는 행복한 표정이었죠. 이 사람은 유부남 변호사예요.
김정훈 변호사. 서연이랑 삼 년째 만나고 있죠. 부인이 있는데도요. 월급 이천만 원 받는 돈 많은 변호사예요. 서연이는 이 사람이 이혼해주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계속 미루니까 다른 계획을 세운 거예요. 뭐, 뭐라고요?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서연이가 민수 씨랑 결혼하려는 건 순전히 돈 때문이에요. 민수 씨가 집도 있고 안정적인 직장이 있잖아요. 결혼해서 전세금 오억 빼돌려서 그 변호사랑 호주로 도망갈 계획이에요. 이미 호주에 집도 알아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리가. 증거가 있어요? 윤지 씨가 카톡 대화를 보여줬습니다. 날짜와 시간이 찍힌 대화였어요. 오빠, 조금만 기다려. 삼 개월이면 끝나. 그 바보한테서 돈 빼내고 바로 갈게. 빨리 와. 호주에 집하. 전세금 오억은 확실해. 시장 아줌마 아들이라 속이기 쉬워. 그 어미도 만만하다며? 크크, 결혼식도 못 오게 했어. 창피해서 잘했네. 방해만 될 뻔. 삼 개월만 참으면 우리 자유야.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우리 민수를 바보라고, 저를 시장 아줌마라고 비웃고 있었어요. 삼십오 년 동안 뼈 빠지게 일해서 키운 아들을 호구로 보고 있었습니다. 왜 이걸 저한테 알려주시는 거죠? 윤지 씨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서연이한테 당한 남자가 한둘이 아니에요. 제 사촌 동생도 당했어요. 작년에 결혼 직전에 삼억 뺏기고 서연이는 사라졌죠. 경찰에 신고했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끝났어요. 서연이가 너무 치밀해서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게 했거든요. 선량한 민수 씨까지 당하는 건 볼 수 없었어요. 전 바로 민수에게 전화했습니다. 민수야, 지금 당장 집으로 와. 엄마, 회사인데. 무슨 일이야? 중요한 일이야. 제발 빨리 와. 한 시간 후 민수가 헐레벌떡 왔습니다. 전 윤지 씨가 보여준 모든 증거를 보여줬어요. 이게, 이게 뭐야? 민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민수야, 서연이는 너를 이용하려는 거야. 돈만 빼먹고 도망갈 계획이었어. 하지만 민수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엄마, 이거 조작일 수도 있잖아. 서연이를 질투하는 사람이 만든 거일 수도. 뭐, 이 증거를 보고도 그런 소리를 해? 민수가 고개를 숙였어요. 나 같은 사람한테 서연이 같은 여자가 와준 것만도 감사해. 서른두 살 먹도록 연애 한번 제대로 못 해본 내가 키도 작고 얼굴도 못생기고 집안도 보잘것없고 시장에서 장사하는 엄마 둔 것도 창피하고. 민수야, 정신 차려. 넌 훌륭한 사람이야. 엄마가 창피해. 엄마는 몰라. 매일 혼자 집에 가서 혼밥 먹고 주말에도 갈 데 없어서 방에만 있는 내 심정을. 회사 동료들은 다 결혼했는데 나만 혼자야.
명절 때 친척들이 아직도 결혼 못했냐고 물으면 얼마나 창피한지 알아? 서연이가 가짜 사랑이라도 나한테는 전부야. 민수는 울면서 나가버렸습니다. 자존감이 바닥이었어요. 제가 그렇게 키운 건가 싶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날 밤 옆가게 영자 언니를 찾아갔습니다. 영자 언니는 제 친구이자 상담사 같은 존재예요. 시장에서 삼십 년을 함께 했으니까요. 언니, 어떡하면 좋겠어요? 전 모든 사정을 털어놨습니다. 영자 언니가 펄펄 뛰었어요. 아이고, 이 답답한 자식. 사기꾼한테 당하게 놔둘 거야? 민수가 안 믿어요. 자존감이 너무 낮아서. 그럼 결혼식 가서 폭로해야지. 모든 하객 앞에서. 서연이가 오지 말래요. 창피하다고. 영자 언니가 눈을 반짝였습니다. 변장하고 가면 되지. 우리 조카가 미용실 하거든. 완전 딴 사람 만들어준다. 파마하고 화장 떡칠하고 명품 옷 입으면 강남 사모님 된다니까. 정말요? 그럼 내가 도와줄게. 악한 년 혼내주자. 말순아, 너도 이제 당당해져야 해. 시장 아줌마가 뭐가 나빠. 정직하게 살아온 거잖아. 결혼식 이틀 전 뜻밖의 방문자가 있었습니다. 저는 서연이 어머니입니다. 오십 대 후반의 품이 있는 여성이었어요. 대학 교수라더니 정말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명품 핸드백에 단정한 정장 차림이었죠. 서연이 어머니가 왜 여기에? 그녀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사장님, 제발 도와주세요. 서연이가 저를 협박하고 있어요. 협박이요? 그녀는 한숨을 쉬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실수한 일이 있어요. 대학원생 시절 유부남 교수와 불륜 관계였죠. 그걸 빌미로 협박해요. 결혼 동의 안 하면 남편한테 폭로하겠다고. 남편은 대기업 임원인데 알면 이혼할 거예요. 제 교수 생활도 끝나겠죠. 서연이 어머니가 핸드폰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엄마, 결혼 동의서 빨리 써. 난 그럼 아빠한테 그 사진 보여줄 거야. 그 시장 아줌마 아들이랑 삼 개월만 살면 돼. 전세금 오억만 빼내면 바로 이혼. 그럼 우리도 편해지잖아. 엄마, 비밀도 지켜지고. 서연아, 그건 사기야. 엄마가 뭘 알아? 그냥 입 다물고 있어. 내가 돈 좀 벌면 엄마도 좋잖아. 아빠한테서 독립하고 싶다며. 서연이가 딸이지만 정말 무서운 아이예요. 어렸을 때부터 거짓말을 잘했어요. 중학교 때도 친구들 돈을 훔치고 모함한 적이 있었죠. 민수 씨를 전혀 사랑하지 않아요.
오직 돈만 보고 있죠. 두 어머니는 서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 사람은 시장 아줌마, 한 사람은 대학 교수. 신분은 달라도 자식 때문에 고통받는 건 똑같았어요. 함께 막아요. 우리 아들들을 위해서. 네, 그래야겠네요. 더 큰 피해자가 나오면 안 되죠. 사장님, 정말 죄송해요. 제 딸이 이런 말을. 괜찮아요. 자식 잘못은 부모 잘못이 아니에요. 결혼식 당일 아침 새벽 네 시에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요. 영자 언니가 새벽 다섯 시에 저를 데리러 왔어요. 가자, 말순아. 오늘 내가 주인공이야. 미용실에서 세 시간의 대공사가 시작됐습니다. 펌하고 염색하고 속눈썹 붙이고 화장을 떡칠했어요. 영자 언니가 빌려온 명품 옷까지 입으니 거울 속 사람이 저인지 몰라볼 정도였습니다. 언니, 이게 정말 나야? 어머, 이십 년은 젊어 보여. 누가 봐도 강남 사모님이네. 서연이 엄마보다 더 품이 있어 보여. 결혼식장 도착. 강남의 유명 호텔이었습니다. 로비부터 화려했어요. 샹들리에가 반짝이고 대리석 바닥이 빛났습니다. 하객으로 입장했는데 아무도 저를 못 알아봤어요. 심지어 민수가 바로 옆을 지나가면서도 어서 오세요. 어느 쪽 하객이세요? 신부 쪽이요. 거짓말이 술술 나왔습니다. 식장 안으로 들어가니 삼백 명은 넘는 하객들이 있었어요. 서연이 부모 쪽 하객들은 다들 비싼 옷차림이었습니다. 민수 쪽은 제가 없으니 횡했죠. 시장 상인 몇 명과 회사 동료들 뿐이었어요. 드디어 결혼식이 시작됐습니다. 민수는 턱시도를 입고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행복해 보이려 애쓰는 게 보였습니다. 서연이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들어왔는데 천사 같아 보였지만 제 눈엔 악마였죠. 주례사가 진행되는 동안 전 서연이 어머니와 눈짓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녀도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윤지 씨도 노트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혹시 이 두 사람의 결혼을 반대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사회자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 결혼은 사기입니다. 웨딩홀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삼백 명의 하객이 모두 저를 쳐다봤어요. 누구시죠? 사회자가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전 천천히 가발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화장을 손수건으로 지웠어요. 저는 신랑 어머니 박말순입니다. 전통시장에서 채소 장사하는 시장 아줌마입니다.
웅성거림이 폭발했습니다. 하객들이 서로 쳐다보며 수군거렸어요. 엄마, 엄마가 왜? 민수가 경악했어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민수야, 내가 속고 있어. 서연이는 사기꾼이야. 그때 서연이 어머니도 일어났습니다. 저도 반대합니다. 제 딸 서연이는 민수 씨를 사랑하지 않아요. 돈만 노리는 사기꾼입니다. 딸이지만 용서할 수 없어요. 서연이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엄마, 뭐 하는 거야? 미쳤어? 바로 그 순간 윤지 씨가 준비한 증거들을 스크린에 띄웠습니다. 호텔 연회장 정면 대형 스크린에 사진과 메시지들이 나타났어요. 서연이와 유부남의 호텔 사진들, 둘이 주고받은 카톡 대화, 민수를 호구, 바보라고 부르는 내용, 전세금 오억 빼돌릴 계획서, 호주 도피 계획. 하객들이 경악했습니다. 어머, 저게 진짜야. 신부가 바람 피우고 있었다고? 사기 결혼이었어? 시장 아줌마라고 무시했다며? 서연이가 소리쳤습니다. 가짜야, 다 조작이야. 그 순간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웨딩홀 문이 벌컥 열리더니 사십 대 남자가 뛰어들어왔어요. 고급 양복에 명품 시계를 찬 남자였습니다. 서연아, 바로 그 유부남 변호사 김정훈이었습니다. 오빠? 왜, 왜 여기? 서연이가 당황했어요. 식장이 술렁거렸습니다. 이제 그만하자. 아내랑 이혼했어. 나랑 호주로 가자. 비행기표도 샀어. 지금, 지금 무슨 소리야? 서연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삼 년 동안 기다렸잖아. 이제 자유야. 이런 바보 같은 놈이랑 결혼할 필요 없어. 민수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린 거예요. 전 아들에게 달려갔습니다. 가발과 화장을 다 지운 제 얼굴을 보고 민수가 놀랐어요. 엄마, 민수야, 이제 알겠니? 엄마가 시장 아줌마라고 부끄럽다고 했지. 하지만 결국 시장 아줌마인 엄마가 너를 구했어. 삼십오 년 동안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채소 팔아 너 키운 엄마가 너를 구한 거야. 민수가 제 품에 안겨 엉엉 울었습니다. 어린아이처럼 울었어요. 엄마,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바보였어. 엄마가 최고야. 엄마가 진짜 부자야. 서연이는 변호사와 도망치듯 나가려 했지만 식장 입구에 경찰이 서 있었습니다. 윤지 씨가 미리 신고해둔 거였어요. 장서연 씨 사기 혐의로 조사받으셔야 합니다. 이건 음모야. 가 거짓말이야. 서연이가 발버둥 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하객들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진짜 영웅이시네요. 시장 아줌마 만세. 정말 용감하세요. 서연이 어머니가 다가왔습니다. 그녀도 울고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딸의 악행을 막았어요. 부끄럽지만 이게 맞는 일이었어요. 영자 언니가 달려와서 저를 꼭 안았습니다. 말순아, 너 정말 대단해. 이게 진짜 엄마야. 그날 이후 민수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새벽에 저와 함께 일어나 시장에 나갔어요. 회사 가기 전에 채소 정리도 도와주고 무거운 박스도 날라줬습니다. 엄마, 이제부터 시장 일 같이 할게요. 아니야. 넌 회사 가야지. 주말엔 꼭 도울게요. 삼십오 년 동안 혼자 고생한 엄마. 이제 내가 효도할게. 민수는 시장 상인들에게도 인사를 다녔어요. 저희 엄마, 그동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불효자였어요. 상인들이 민수를 토닥였습니다. 이제라도 알았으니 됐다. 내 엄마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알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민수가 새로운 사람을 만났어요. 같은 회사 후배였는데 초등학교 선생님 출신이었습니다. 수수하지만 따뜻한 여자였어요. 시장에도 자주 와서 일을 도왔습니다. 어머니, 정말 대단하세요. 혼자 아드님 키우신 거 존경스러워요. 저도 어머니처럼 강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 아이는 진심이었습니다. 제 거친 손을 잡고 고생 많으셨어요 라고 할 때 눈물이 났어요. 일 년 후 진짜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이번엔 시장 상인들이 모두 왔어요. 제가 당당히 주례석 맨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사회자가 소개했어요. 신랑 어머님은 삼십오 년간 전통시장에서 채소 가게를 운영하시며 홀로 아들을 키우신 위대한 어머니십니다. 박수가 쏟아졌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민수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제 어머니는 시장에서 채소를 파시는 분입니다. 전 그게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이제 알았습니다. 정직하게 살아온 어머니가 그 누구보다 자랑스럽다는 걸. 엄마, 사랑해요. 결혼식이 끝나고 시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여전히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납니다. 채소를 다듬고 손님을 맞이합니다. 달라진 게 있다면 이제는 당당하다는 거예요. 엄마가 부끄럽다고 했지. 하지만 결국 엄마 덕에 내가 살았다. 이 말이 제 인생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우리 나이에 깨달았어요. 시장 아줌마가 뭐가 부끄럽습니까? 정직하게 살아온 게 자랑스럽죠. 손톱 밑대가 뭐가 창피해요? 그건 노동의 훈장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겉만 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사람의 마음이에요. 평생 살면서 배운 게 있다면 정직이 최고라는 거예요. 거짓은 언젠가 들통나고 진실은 결국 빛을 봅니다. 육십삼 년 인생 결코 부끄럽지 않습니다. 시장 냄새가 난다고요? 그래요.
납니다. 그게 제 인생 냄새니까요. 이 나이에도 당당할 수 있는 건 떳떳하게 살았기 때문입니다.